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장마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비 피해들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장마철에 건강도 유의하시고 모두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또 저렴한 가격으로 또 예쁜 애들 또 소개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실내에서 쓸 수 있는 쓰기 좋은 분이죠. 실외에서 상관없지만은 예뻐서 실내에서 쓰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베란다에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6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6cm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물구멍도 다 이렇게 다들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습니다. 정스분이고요. 정스분은 뭐 다 예쁜 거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이고요. 한 개당 13,000원짜리입니다. 5종 묶어서 65,000원 가겠습니다. 1번이고요. 요 1번 색깔이고요. 요거 2번 색깔입니다. 2번 색깔하고 1번 색깔이 완전히 달라요. 1번, 2번을 다 하시면은 한 세트를 다 하시는 겁니다. 사실은요. 네, 부담스러우실까봐 제가 따로따로 묶었어요. 이렇게 해서 5종 해가지고 65,000원이지만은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1번, 2번 이렇게요. 네, 더블되는 색깔은 없습니다. <laughs> 네, 정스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목대 있는 애들 조그맣게 심어주면 아주 예쁜 그런 분이죠. 이런 화분들은 베란다에다 갖다 놓으시면은 베란다가 환해지는 그런 화분입니다. 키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13,000원짜리고요. 5종이면 65,000원이지만 이것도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끈을 묶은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애가 있고요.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리본을 묶었죠. 이렇게 요건 무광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것도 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전부 다요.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한번 재볼게요. 이것도 4.5 나올 것 같아요. 얘는 5cm 나오네. 얘가 조금 입구가 더 큰 것 같아요. 5cm에다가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000원씩 5종이면은 65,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60,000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런 분들은 갖다 놓고 쓰시면은 뭐 실내에서 들여놔도 예쁘고 베란다에 갖다 놓으시면 베란다가 환해지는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네, 받침이 있는 영아토분입니다. 이렇게 콩분이죠. 이거야말로 콩분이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사이즈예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예요. 이런 분이 3개도 있습니다. 이렇게 3개가 있고요.
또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받침이 하나 있습니다. 가격이 착해요. 입구 사이즈는 한 6cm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도 한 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리는 이렇게 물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안에다 보석도 박혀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3개하고 받침하고 해서 36,000원 가겠습니다. 받침의 길이는 한 20일 정도 나와요. 여기 길이는 한 20일 정도 나옵니다. 20일 정도 나오고요. 폭은 한 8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폭은 8cm 정도 됩니다. 이런 분이에요. 자그마한 분이기 때문에 쓰시기 받침이 있어서 쓰기 좋을 것 같네요. 정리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36,000원 가겠습니다. 보라꽃이 있고요. 또 이런 꽃이 있습니다. 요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딱 이런 애들은 수량이 없으니까 빠른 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도 있고요. 이런 애들 이거 36,000원 가겠습니다. 네, 물마름 좋은 화분이죠. 꽃담분입니다. 예쁘기도 하고, 이 사이즈가 없는 줄 알았더니 여기서 한 세트가 나왔어요. 요거 한 세트분이 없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9,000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제가 6개를 묶었습니다. 딱 6개가 있어서 6개를 묶어서 핑크가 2개가 들어가네요. 6개입니다. 6개에서 54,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 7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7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포트 자그마한 애들 심어주면 아주 상당히 앙증스럽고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없는 줄 알았더니 이게 사이즈가 여기 한 세트가 어디서 나오네요. 네, 꽃담분입니다. 꽃담분 이번에는 조금 무난하게 쓰기 좋은 그런 사이즈죠. 자그마한 군생들 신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9cm 넘게 나옵니다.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9cm짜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자연스러운 미가 있습니다. 주물럭 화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미가 있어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거 5종 해가지고 12,000원씩입니다. 5종에서 60,000원 가겠습니다. 작은 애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9,000원짜리고요. 12,000원짜리고요. 사이즈 차이 확 나죠? 예. 이렇게 5종에서 요거 60,000원 가겠습니다. 여름철에 쓰시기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네, 이번에는 롱분입니다. 롱분이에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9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12 정도 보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물구멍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만두 코를 잡아놓은 거, 귀를 잡아놓은 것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게 까맣까맣한 거는 철분이기 때문에 철분에 많은 흙으로 써서 이렇게 까만 표시가 나는 겁니다. 오히려 더 자연미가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쁜 분이고요. 이게 한 개당 2만원씩입니다. 4종 묶어서 8만원에 가겠습니다. 4종 묶어서 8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큼직한 군생들 신기 좋은 화분입니다. 사이즈 큼직하죠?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4 나옵니다. 14면은 뭐 웬만해도 다 심죠. 14에다가 키는 한 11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보라 있고요. 노랑 있고요. 빨강 있고 파랑 있고 핑크 있습니다. 요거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낱개 한 개당 3만원씩 가겠습니다. 꽃담분은 원래 할인이 안 되는 공방인 거 다 아시죠? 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뒤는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를 만약에 5종을 한 분이 가져가시면은 제가 서비스를 드릴 거예요. 요거 하고 요거 부자 되세요 하고 <laughs> 이런 분 요거 두 개 서비스 가겠습니다. 5종 하시는 분한테는 요거 두 개 서비스 보낼게요. 요거 사이즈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11 나오는 애예요. 11하고 폭도 한 8cm 나오는 애고요. 키도 한 8cm 나오는 그런 분입니다. 요거 두 개 이렇게 서비스해서 가겠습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꽃 색깔 적어주시면 되세요. 네, 색감이 아주 예쁘면서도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죠. 얘네들도요. 이렇게 보시면 몸판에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이런 색감이 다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뒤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깔끔하게 돼 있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12 나오고요. 12에다가 높이는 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에다 8cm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사종을 묶겠습니다. 사종을 묶어서 24,000원 사종이면 96,000원이에요. 96,000원이 지금 할인 좀 많이 해서 86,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86,000원에 가겠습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한 개당 24,000원씩 계산하시면 되세요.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예쁘죠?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색감이 예쁩니다. 리본이 있고 요건 빨간 바탕에 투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다가 제가 요거 하나 입주가 큰 게 하나 있어가지고 같이 묶었습니다. 같은 공방 거라 묶었습니다. 제 공방 이름을 잊어 까먹었어요. 이거를 제가 입구 사이즈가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높이는 한 12.5, 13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또 입구가 12.5에다가 높이가 9.5 정도 보면 됩니다. 한 개당 2만원짜리고요. 이게 사종이면 8만원이지만은 제가 요거를 할인 하나 다른 걸 하나 섞었기 때문에 할인 많이 할게요. 7만원에 가겠습니다. 8만원이지만은 7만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근사합니다. 노지에 쓰시는 분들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뭐 킵장이나 노지에 쓰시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닙니다.
이렇게 근사한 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주머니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멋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견고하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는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8 보시면 되고요. 18에서 높이는 한 16.5 정도. 그런 분입니다. 이런 데다가 수연 같은 거 심어놓으면 아주 풍성하게 심으니까 이쁘더라고요. 어떤 유튜버 분이 수연을 심었는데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또 이것도 한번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나리꽃인가요? 꽃이 이렇게 예쁘죠? 끈으로 이렇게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이 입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 개당 이것도 35,000원씩이니까요. 따로따로 판매하겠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근사한 화분이죠. 이것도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근사하게 나왔습니다. 꽃 나비가 있는 그런 분이고 화려하게 또 이렇게 보석 작업이 되어 있는 그런 분이에요. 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담분은 원래 물마름이 좋죠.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8 보시면 되고요. 18에다가 폭은 또 13 나옵니다. 13 나오고 키는 또 얼마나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48,000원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요거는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원래 5만원 이하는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할인을 못 해주는 공방이라 제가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네, 근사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꼬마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근사하게 나왔어요. 이런 분입니다. 생긴 형태도 아주 예쁘죠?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물구멍 봐주시고요. 물구멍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뚫어져 있어요. 타원형으로 뚫어져 있습니다. 살짝 타원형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뒷모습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에도 여기 꽃이 꼬마라고 이렇게 섞여 있고요. 꼬마 공방분입니다. 근사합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21 보시면 되고요. 21에다가 키 한번 보겠습니다. 키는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거 15만원짜리예요. 이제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15만원짜리지만은 13만원에 가겠습니다. 꼬마 공방은 아주 견고하고 이 색감도 참 은은하면서 굉장히 예뻐요. 빈티지하면서 보면 볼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화분입니다. 할인해서 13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키가 있는 그런 분이죠. 이렇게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전쪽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꽃잎을 다 해준 그런 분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5 보시면 되고요. 15에다가 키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분 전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다육이 심어놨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 화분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9만원짜리지만은 제가 할인해가지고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8만원에 가겠습니다. 9만원에서 8만원에 가겠습니다. 얘하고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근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살짝 직사각분입니다. 이런 분이에요. 이런 분인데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색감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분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5 보시면 되고요. 폭도 한번 재볼까요? 폭은 또 한 12 정도 보시면 되고, 키는 또 한 11.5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 95,000원 나왔고요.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85,000원에 가겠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거니와 이렇게 아주 화분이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한 화분입니다. 상당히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 굉장히 단단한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근사한 롱분입니다. 꽃담분이죠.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근사한 롱분이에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노랑하고 보라꽃이 있어요. 안에는 또 보석이 박혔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한 13 보시면 되고요. 13이고 키는 한 12 정도, 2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재면 22가 나오고요. 여기 낮은 쪽으로 재면은 19가 나오네요. 살짝 경사진 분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잎을 살짝 이렇게 말아줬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 요거는 또 키가 더 커요. 12.5에다가 요거 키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55,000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55,000원 가겠습니다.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또 밑에 이 화분 특징이 이렇게 여기 띠를 둘러줬습니다. 띠를 둘러줘서 굉장히 위에 커다란 애들을 심어도 바란스가 맞아요. 어울립니다. 이게 밑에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어요. 이 화분이요. 네, 굼터공방 하겠습니다. 아주 인기 좋은 인기 화분이죠. <laughs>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 다 보석이 박혀 있는 이런 예쁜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됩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아주 하나하나 보면 색감도 다 예뻐요. 여기 5가지 컬러를 묶었습니다. 오늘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원래 금토분이 이렇게 보석이 붙이지 않게 나옵니다. 하지만 제가 요거는 다 보석 붙인 거는 그냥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할인 대신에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된 거는 요거는 분량이 아닙니다. 요거는 겉에가 아무렇지 않기 때문에 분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5종 해가지고 75,000원 가겠습니다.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했어요. 쓰시면 아주 예쁘고 심어놓으면 더욱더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사진을 붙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도 금토공방입니다. 이렇게 빨간 보트짜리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입구 8cm 나오고요. 8cm에 높이도 8cm 나오는 분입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분 두께 상당히 좋아요. 한 개당 9,000원씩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6종을 묶었습니다. 54,000원 가겠습니다. 네, 금토도 이렇게 예쁘게 다 안에 다 보석 작업이 다 돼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를 섞었습니다. 아주 예뻐요. 쓰시기 물마름 상당히 좋은 화분이고요.
네, 트임분 가겠습니다. 트임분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트임분이 요새 많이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단지 스타일 같이 돼 있죠. 사이즈 큼직합니다. 종이컵을 안 놓았을 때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2 보시면 돼요. 입구는 12 보시면, 12.5 정도 보시면 돼요. 13이 거의 다 나옵니다. 12.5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가 있고, 요건 핑크색이고요. 요건 살짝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또 다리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이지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2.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에서 한 개당 14,000원씩입니다. 2종 해가지고 28,000원 가겠습니다. 2종에서 28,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러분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죠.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군생이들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외경 사이즈가 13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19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꽃이 있고 파란 꽃이 있고 있습니다. 한 개당 18,000원씩 가겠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밀마름 좋게 생겼죠? 이렇게 가겠습니다. 2종 해가지고 36,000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18,000원씩 계산했어요. 네, 이번에도 가성비 좋은 애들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사이즈 큼직하면서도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애가 있고, 또 요 그림, 아가씨, 소녀 얼굴에 위에 머리 꽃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런 애 있고요. 또 요거는 풍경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빨래가 널어져 있는 그런 풍경분이 있고요. 요거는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한 개당 2만원씩이에요. 요거 2만원씩이고요. 요거 15,000원인데, 전부 하면 75,000원입니다. 하지만은 요거 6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하나는 그냥 갈게요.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이거 하나는 서비스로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15 보시면 되고요. 15에다가 또 폭은 또 한 11.5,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쓰시기 좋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화분이 견고하고 아주 탄탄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전부 다 75,000원이지만은 요거 하나 서비스 넣어가지고 그냥 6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늘 또 저렴하게 막 묶느라고 묶었고요. 할인도 많이 했습니다. 예쁜 화분들 찜하셔가지고 행복한 대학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장마철에 건강 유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